이게 뭔지 아십니까? 짜란! 바로 브레이크 어댑터입니다. 여러분들 이런 브레이크를 달지 못하게 되어 있는 시합장에서 타는 트랙차들 있잖아요. 이 트랙차 픽시 같은 경우는 브레이크 어댑터를 이용해서 브레이크를 장착할 수 있습니다. 근데 아직 많이들 모르시는 것 같아가지고 소개 드릴게요. 이렇게 파일을 다운받아서 프린트를 하시면요, 실제 크기와 똑같이 이 브레이크 어댑터 사이즈를 확인하실 수 있는데, 요거 이렇게 잘라가지고 내 자전거에 장착이 가능한지 사이즈를 한번 확인해 보신 다음에 주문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런데 이게 장착이 이렇게 좀 뚝딱뚝딱 하기는 어려워서 웬만하면은 픽시 전문 샵에서 장착하시기를 권장을 드리고요. TBA 브레이크 어댑터고요. 알루미늄 6065 full CNC로 만들어진 어댑터입니다. 최근에 이제 새롭게 등장한 new 어댑터인데요. 지금 1차, 2차 수량까지 완판이 돼서 3차 주문 제작을 받고 있고요. 여러분들께서 많이 찾아주신다면은 저희도 계속해서 수량을 업데이트해서 가져올 예정인데, 지금 저희가 장착해 놓은 부분이 약간 안 깔끔해 보일 수 있는데요. 여기 지금 양면 테이프거든요. <laughs> 그러니까 요게 원래는 양면 테이프 접착면으로 프레임에 붙여야 되는데 저희가 샘플로 해본 거라 가지고 지금 일부러 반대로 했습니다. 여러분들이 장착하실 때는 더 깔끔한 모습으로 장착이 될 겁니다. 그리고 케이블 타이 같은 경우는 온도 변화에도 얘가 영향을 안 받지는 않기 때문에 좀 더 깔끔한 마감을 원하신다면 호스반도를 이용해서 깔끔한 마감도 가능한데요. 그래서 이렇게 조였을 때 프레임 부분에 혹시 기스가 나지 않을까라는 우려도 있으실 것 같아서 이렇게 고무 패드가 같이 옵니다. 요 앞뒤로 고무 패드가 어댑터와의 직접적인 마찰을 막아주기 때문에 프레임의 기스는 걱정이 없어 보입니다. 그래서 사실 앞 브레이크는요, 브레이크 홀 가공을 하시는 걸 권장해 드려요. 안전성을 위해서. 그렇지만 홀 가공을 하기 싫으시거나 못하는 상황이시거나 하면 앞쪽도 마찬가지로 브레이크 어댑터를 사용하시면 되겠고요. 뒤쪽도 이렇게 어댑터를 사용해서 앞뒤 브레이크 어댑터로 모두 장착이 가능하다는 사실!
어댑터에 대한 설명은 이제 제가 직접 보여드릴 건데요. 어댑터를 보시면은 지금 이렇게 볼트가 4군데 있어요. 지금 요게 3mm 볼트인데 요거를 살짝 풀어주시면은 요 뒤에 있는 요게 이렇게 막 움직입니다. 이게 왜 움직이느냐? 전체적으로 호환이 되려면 포크 모양도 다를 거고 넓이도 다를 거고 하다 보니까 이런 식으로 이제 움직이면서 포크 위치에 맞춰서 이렇게 장착할 수 있게 나온 거고요. 이제 두 번째로는 요거를 한쪽을 다 풀게 되면은, 자, 보시면 자, 여기는 볼트가 위아래로 좀 달라요. 이렇게 해서 이렇게 장착했을 때와 여기서 돌려서 여기서 장착을 할 때와 범위가 달라져요. 원하는 위치, 범위 이런 걸 세팅을 해서 할 수 있는 상황입니다. 이제 장착을 한번 해볼 건데요. 자, 보시면 여기에 이렇게 움직이시는 걸 볼 수가 있고요. 요 라인, 요 라인이랑 해서 뭐 가운데 쪽으로 안착이 될 수 있는 상황이 오면은 되고요. 양옆은 좀 뜰 수 있는데 최대한 이제 가운데 쪽으로 될 수 있는 상황이 되시면은 이제 요거를 잠가 주실 거예요. 처음에 그냥 위치만 잡을 수 있도록 살짝만 이렇게 잠가 주시고, 그 다음에 빼서 풀리지 않게 한 번 더. 두 번째로는 이제 프레임에 손상이 가지 않도록 아까 보시면 이 안쪽에 그 양면 테이프에서 이렇게 붙여 주실 거예요. 여기서 중요한 거는 앞에도 일단 뒷브레이크를 장착하셔야 돼요. 앞브레이크 장착하시면은 거리가 안 나와서 안 되고, 이 와셔가 같이 들어있어요. 이 와셔를 이쪽에 대고 여기 꽉 조이기 전에 이 앞에를 보셔서 센터를 어느 정도 잡아준 다음에 이 뒤를 잠가 주실게요. 케이블 타이, 아까 말한 이 또 고무 패드, 뭐 지금은 저희가 샘플이라서 양면 테이프를 안 붙일 건데 나중에 양면 테이프 떼시고 이거를 어느 정도 조여 주실 거예요. 케이블 타이 위치는 편하게 해주시면 되고요. 양면 테이프를 떼서 붙였다고 이제 가정을 하고, 처음부터 너무 세게 조이시면은 이 위치가 틀어질 수 있어요. 그래서 어느 정도 살짝 조여 주시고 아까 위치가 맞는지 확인해 주신 다음에 이제 반대쪽도 이제 이렇게 해놓고 이제 브레이크 패드의 간격이랑 위치랑 맞추시면은 홀 뚫지 않고도 이렇게 장착이 가능합니다.
네, 요렇게 앞쪽 포크 쪽에도 한번 설치를 해봤는데요. 혹시 불안하신 분은 케이블 타이 세 줄로 하셔도 되고, 뒤에도 보셨고 앞에도 보셨다시피 요렇게 어댑터로 브레이크를 다 장착할 수 있으니까요. 내 프레임 <laughs> 소중하죠. 하지만 더 중요한 건 여러분들의 몸이 더 소중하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 앞뒤 브레이크 모두 달고 건강하고 재밌게 자전거 타도록 합시다. 요 어댑터 같은 경우는 재고가 실시간으로 바뀔 수 있기 때문에 꼭 장착이 가능한 재고가 현재 있는지, 만약에 현재 없다면 언제 장착이 가능한지를 미리 꼭 문의하고 방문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많이 많이 다루러 오세요.